뭐 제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국회의원이 되긴 됐지만 뭐 아시다시피 저 원래 용접공이었습니다. 저 용접 엄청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요, 용접은 붙이는 거거든요. 그 어떤 쇳덩어리가 와도 다 녹여서 붙이는 거거든요. 저는요, 정치도 용접 같은 거면 좋겠습니다. 경상도, 전라도도 붙이고, 잘 사는 사람하고 못 사는 사람도 붙이고, 승자하고 패자도 붙이고, 그렇게 붙이고 붙여서 서로 하나가 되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게 정치였으면 좋겠습니다. 이 배달수법도 그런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박춘섭 의원님, 국가가 물주가 아니라고 하셨죠. 그러면 국민은요? 국민은 물주입니까? 물주예요? 우리 국민들이요, 뼈 빠지게 일하고 나라 지키고 세금도 냅니다. 그게 국민의 의무라고 헌법에 나와 있으니까. 배달수 씨도 그래요. 평생 뼈 빠지게 배만 만들고 군대도 갔다 오고 갑근세도 꼬박꼬박 냈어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길거리로 내팽개쳐졌어요. 그 사람 누가 일어서게 도와줍니까? 누가 일어서게 도와줘요? 국가입니다. 국가예요! 국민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 국가의 의무니까. 국민들이요, 호구도 아니고요, 물주도 아니에요. 국민들은 이 국가의 주인입니다. 그래서 저는요, 국민들에게 믿게끔 해주고 싶어요. 국가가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고! 국가가 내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도움을 준다고! 그래서 나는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 내가 지금도 앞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! 저요! 이 땅 정계 대빵 진상필 JSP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예? 국민의 의무를 다했을 때는 국가가 의무고 국민이 권리입니다. 진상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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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상필!